이천이십사 년 이월 팔 일 오전 열두 시 삼십삼 분 비트코인 매매. 일단은 어제 매매를 하려고 했었는데 뭐 여기 부분 오면은 웬만하면 롱 치겠다 이렇게 말을 했었고, <clears throat> 살짝 아쉽게 롱은 일단 못 치게 됐고, 아직까지도 떨어지면 계속 반등을 해주는 게 이게 어느 정도 올라갈 수 있겠다라는 거 하나로 계속적으로 떨어질 때마다 롱을 타고 있는데, 일단 실질적으로 가장 눈에 보이는 건 이제 사만 삼천삼백에서 사백, 사백에서 사만 삼천삼백, 사만 삼천오백 여기 구간 웬만하면 뚫기 힘들다라는 거를 확인을 했고, 그리고 기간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보면 십일 일, 거의 십이 일 정도 여기에서 계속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이제는 위든 아래든 방향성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되고 매매를 하는 것 같고, 방향성이 어디로 나올지 확실하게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저는 밑에 내려오면 롱을 봤는데, 어, 롱을 받는 기준은 사만 이천칠백, 사만 이천사백, 사만 천구백 여기 부근이라고 생각하고 매매를 할 건데, 저점은 아직까지 아무리 방향성이 나와도 이 저점까지는 깨지 않겠다라는 생각으로 매매를 할 거지, 할 것이, 할 것인데, 어, 로스를 되게 짧게 잡아야 하는 게 뭐 여기에서 이렇게 짧게 짧게 로스를 잡으면 여기까지, 여기까지 깨지는 걸 안 봐도 여기 주변까지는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여기 주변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로스를 짧게 잡고 짧게 먹는 그런 방식으로 매매를 할 것 같고, 만약에 위쪽으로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면 아무래도 사만 사천오백 여기 구간은 충분히 뚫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매매를 할 것 같고, 여기를 만약에 뚫으면 이제 계속적으로 추세라고 볼 수 있는 이 흰색 세 줄 라인에서 이제 윗 레벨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고 매매를 할 것 같고, 사만 사천오백을 뚫는다 했으니까 뭐 시간이 지나면 뭐 이런 구간쯤 사만 칠천, 사만 팔천쯤 여기에서는 어느 정도 다시 조정을 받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사만 육, 칠천, 팔천, 높게 보자면 팔천인데 여기 부분까지는 어느 정도 도달을 한 다음 조정을 다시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매매를 하고 있고, 이평이 어느 정도 모여 있는 구간이고 기간도 어느 정도 길었으니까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위든 아래든 방향이 나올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이제부터는 손절을 되게 타이트하게 걸고 매매를 할 생각이고, 아직까지도 이 흰색선 부근 밑에 주변 오면 흰색선을 살짝 깨는 선이 있긴 해도 완벽하게 막 이탈이라고 보여지는 구간이 없었기 때문에 상방으로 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조금 걸리는 것은 계속 여기 지점 사만 삼천오백 여기 부근에서 계속적으로 저항을 받고 있기 때문에 위든 아래든 확실하진 않다. 그렇기 때문에 로스를 짧게 걸고 매매를 하지만 이 추세 세 개 중에서 추세 일 번, 이 번, 삼 번 여기 중에서 이 일 번 여기 닿을 때는 살짝 이탈을 해도 아직까지는 계속적으로 웬만하면 지켜보긴 했었는데 이탈을 했, 해도 이탈을 하고 나서 어느 정도 깨지는 거는 봐도 여기에서 백 불 정도, 이 정도 사만 이천오백 정도까지는 널널하게 보면서 롱 매매 위주로 매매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매매를 할 것 같습니다. 어제 말했던 그 구-, 어제 말했던 구간에서는 숏이 완벽하게 맞았었는데 생각보다 숏을 걸었다고 해도 그렇게 크게 먹지는 못해서 아직까지는 숏 거래를 하는 것보단 롱 거래를 하는 게 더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